친구들, 지금은 예배 드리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준비해야 되는 것들이 있지요. 바로 성경책과 조용한 장소, 그리고 나만 있는 시간, 예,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친구들, 그러면 우리 함께 예배 드릴게요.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아멘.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우리 목소리로 고백하십시다. 하늘 영광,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아멘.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해 주시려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사망 권세를 이기시며 죽음에서 부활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드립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하여 사망과 공포의 그림자가 지구촌을 뒤덮고 있는 어두운 시기에 부활절을 맞아 고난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무릎 꿇고 우리의 죄와 허물을 고백하며 기도하오니 사망의 골짜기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부활의 새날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부활을 의심하는 자들에게 부활의 복된 소식을 전하게 하시며 이 땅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의 계획을 선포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가 승리하신 주님을 의지하며 신앙생활을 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 말할 수 없는 고통과 불안의 늪에 잠겨있는 이 시대에 세상과 나의 방법대로 구하지 말고 하나님 뜻대로 어려움을 극복하며 사단을 결박하여, 결박하시고 승리하신 것을 믿습니다. 주일 영상의 예배로 드리는데 우리의 처지를 불쌍히 보시고 하루빨리 일상으로 돌아가서 교회에서 예배가 드려질 수 있도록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영상 예배로 드리지만 그 예배의 자리 각 처소에 오셔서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고 주의 백성들을 고쳐주시고 용서하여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학교에서 공부를, 교회에서 예배를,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는 다시 일상의 즐거움을 누리는 날이 오게 하여 주옵소서. 학생들을 위해 헌신하는 선생님들 주님의 인자하심으로 지켜주시고 저희 학생들 지혜의 길로 인도하여 보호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전하실 전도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셔서 한 주간의 삶이 주 앞에 영광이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망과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계명을 따라 안식일에 쉬더라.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이 혹시 무슨 주일인 줄 아시나요? 오늘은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던 부활주일이라고 합니다. 어, 친구들, 오늘은 부활절 예배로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혹시 이런 경험 해본 적 있나요? 누군가가 내 물건에 손댄 적 혹시 있나요? 어, 조사님이 고등학생 때의 이야기입니다. 조사님은 고등학교 때 기숙사라는 곳에서 생활을 했었습니다. 참 많은 친구들과 함께 기숙사라는 공간에서 우리가 공부도 하고 같이 놀기도 했었던 그런 기억이 저에게는 있습니다. 어, 그때 저에게는 몇 가지 지켜야 되는 규칙들이 있었습니다. 시간과 공간에 대한 것들이었지요. 어, 예를 들면 아침에는 여섯 시 반에 일어나야 된다. 아침밥은 일곱 시에 먹어야 된다. 그리고 학교가 끝나면 두 시간 동안 자습을 해야 된다. 이런 규칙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공간에 대한 약속도 있었는데요. 열두 시가 넘으면 기숙사 밖으로 나가면 안 된다. 그리고 자습실에서만 공부를 해야 한다. 이런 규칙들이 어, 저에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규칙들이 깨어진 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누군가가 저의 수학 문제집을 가져간 것이었습니다. 어, 당시 전도사님은 중고서점을 참 좋아했습니다. 왜냐하면 중고서점을 가면 몇 문제 풀지 않았는데 그 뒤가 너무나도 깨끗한 이런 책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곳에 가서 참 많은 문제집을 샀던 기억이 납니다. 어, 그렇게 힘들게 얻어 구했던 책이 있었는데요. 어, 이 책이 제 책상에서 사라진 것이었습니다. 어, 그때 전도사님은 많이 혼란스러웠습니다. 왜냐하면, 어, 누가 갖고 간지도 모르겠고 혹시 내 실수인지 찾아봤는데도 도무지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제 친구의 책상에서 제 책이 보이는 겁니다. 어, 사실 전도사님은 저만의 사인을 연구를 했었어요. 어, 그런데 이 사인이 보이는 거야.
그래서 그 친구를 따로 불렀습니다. 야, 나와봐. 야, 따라와봐. 물론 제가 막 힘이 세고 그러진 않지만 그 친구는 알았겠지요. 이거는 선우의 책이다. 어, 그래서 제가 부르니까 이제 이 친구가 당황하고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때 저는 이 친구에게 그냥 한마디 했습니다. 너 앞으로는 그러지 마. 예. 그렇게 책을 받고 이제 그 문제집을 열심히 풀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우리는 종종 이런 경험들을 하지요. 누군가 내 물건을 만져서 나의 리듬이 깨지는 이런 경험. 어, 이럴 때 기분 좋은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있어야 할 곳에 그대로 있어야 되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상식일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이 있어야 될 것이 없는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 무덤에 시신이 없는 겁니다. 바로 예수님이 죽은 뒤 삼 일 뒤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이제 말씀을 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어, 조사님 따라서 함께 읽어봐요. 여기 자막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어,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의 특별한 시간을 말합니다. 그것은 바로 안식 후 첫날 새벽이라는 시간이지요. 어, 친구들 혹시 안식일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안식일, 우리에게는 참 익숙치 않은 이야기입니다. 이 말은 유대인들, 그러니까 이스라엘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참 중요한 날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을 창조하고 나서 안식을 하잖아요. 그날을 지켰기 때문이지요. 그날이 오늘날로 말하면 바로 토요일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켰습니다. 오늘은 이 안식일 후 첫날 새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안식일, 토요일이죠. 토요일 날 다음날 새벽. 그러니까 지금 우리 친구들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이 일요일 날 새벽에 일어났던 일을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여인들이 나옵니다. 이 여인들이 누구였냐면 바로 예수님을 따랐던 여인들이었습니다. 불과 이틀 전에 금요일 날 예수님이 돌아가신 것을 두 눈으로 봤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이 무덤에 안치되는 것을 다 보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무덤에 갔을 때 보았던 것은 돌무덤이 열려있던 것이었습니다. 사실 무덤이 열려있다 하면은 좀 우리에게 오싹하지요. 그런데 이들은 사실 이것이 이해가 되지 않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예수님의 무덤은 병사들이 지키고 있었기 때문이지요. 그 당시 예수님이 어떤 죄로 들어갔느냐? 바로 반역과 비슷한 죄로 들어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로마의 군인들이 철저히 지키고 있었던 곳이 바로 예수님의 무덤이었습니다. 그런데 굳게 닫혀야 될 그 문이 열려 있는 거예요.
여인들은 당황했습니다. 오늘 말씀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들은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눈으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급하게 들어갔겠지요. 그런데 그들이 안에서 보았던 것은 예수님의 그 시신이 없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사 절에 보면 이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냐? 바로 이렇게 나옵니다. 이십사 장 사 절을 전도사님하고 함께 읽을게요. 시작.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인들은 근심했습니다. 여기서는 근심이라고 하지만 원래 언어인, 그러니까 헬라어를 보면요, 이들은 어찌할 바를 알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졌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그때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나타납니다. 바로 천사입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사람이라고 표현을 하지만 마태복음을 보면 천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천사들은 이 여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무덤은 죽은 사람이 있는 곳입니다. 어, 당연한 이야기지요. 살아계신 예수님을 왜 여기서 찾으십니까? 천사가 하는 말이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지금 살아계신다라는 거였습니다. 어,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겠어요? 만약에 내가 아는 친한 사람이 죽었어. 이 사람의 장례식에도 가고 무덤에 묻는 것까지 봤어. 그런데 그때 천사가 이 사람은 살아났다라고 말하면 과연 믿을 만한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이 여인들도 비슷한 반응을 보입니다. 그때 천사는 한마디 말을 더 붙입니다. 오늘 말씀 이십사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을게요. 시작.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천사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 의문을 가지느냐? 예수님은 살아계시다. 예수님께서 이미 너희들에게 말하지 않았느냐? 그 말을 기억하라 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누가복음 구 장 이십이 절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제자들에게 하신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내용이 이십사 장 칠 절에도 나오는데요. 예수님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인자가 그들의 손에 넘겨져서 죽임을 당할 거다. 하지만 이 사람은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예수님 자신을 두고 한 말이었지요. 예수님의 이 이야기를 제자들은 이해를 하지 못한 겁니다. 그런데 이 일이 지금 이뤄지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여인들은 그제서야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아, 예수님의 말이 거짓말이 아니었구나. 아, 예수님의 말이 사실이었구나. 여인들은 곧바로 제자들에게 갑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빈 무덤의 이야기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합니다. 그렇게 오늘은 이 여인들의 이야기를 통해 예수님이 살아났다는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는 증인들이 나옵니다. 바로 이 여인들 말이지요. 그리고 이 이야기는 증인들을 통해서 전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오늘 이천 년이 지난 시간에도 예수님의 부활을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만든 겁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오늘 그것을 알려주는 것이 바로 이 증인들, 그리고 구체적인 시간과 구체적인 장소들이라는 것을 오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예수님의 부활이 오늘 우리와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심은 또한 우리의 다시 살아남을 얘기하는 거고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심은 우리를 구원하겠다고 하는, 우리를 사랑한다고 하는 하나님의 그 말이 사실이라는 것을 알려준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뻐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부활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빈 무덤을 통해 예수님 다시 살아나셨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하나님, 이 일이 안식 후 첫날, 바로 오늘 일요일 아침에 이뤄진 일이라는 것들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부활이 오늘 나와도 상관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부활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시면서 오늘 중등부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어, 중등부 친구들 안녕. 교회 모여서 예배드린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요즘 새삼스럽게 많이 느끼는 것 같아. 친구들아, 정말 보고 싶다. 코로나 아웃! 중등부 화이팅!
얘들아 안녕. 잘 지내고 있니? <laughs> 직접 보지 못해서 너무 아쉬운데 이렇게라도 인사할 수 있어서 참 다행이다. 네, 선생님도 이제 지금 이런 상황이 너무 아쉽고 모두 다시 보고 싶은 마음이야. 음, 우리 비록 이렇게 몸은 떨어져 있어도 같이 예배 드리면서 주님 가운데 있다는 거 잊지 말고 함께 기도하면서 빠른 시간 내에 다시 함께 예배할 수 있기를, 건강하게 꼭 다시 만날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하자. <laughs> 그래, 안녕.
안녕, 해리쌤이야. 우리 삼 학년 친구들, 이번 주에 온라인 개학했지? 온라인 개학? 어쩔. 우리 삼 학년 친구들 만날 때까지 예뻐지고 멋있어져라. 레비오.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너를 만나러 간다. 기다려. 뿅!